와우. 애니포레 스키장 도착해서 주차장에 차를 대면 이쪽에 이렇게 엄홍길 코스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5km 이상 발왕산 평화봉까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왕산은 영산이다. 엄홍길 코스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출발하게 되면 저희가 정상까지 가고요. 정상에서 곤돌라 타고서 내려와서 이쪽으로 셔틀버스를 타고 다시 오는 코스로 정했습니다. 출발해보죠. 출발하자마자 이렇게 계단이 나와요. 출발하면서 계속 오르막 치다가 자, 이렇게 나무 숲길이 나옵니다. 이 초반에는 계속 올라가요. 자, 발왕산 정상까지 6000m입니다. 가까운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엄홍길 코스 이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산사나무 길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무들이 울창하게 돼 있어서 겨울이라 좀 앙상한 느낌은 있는데 가을에 오면 정말 풍성한 숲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숲길 따라서 끝에까지 오면 이렇게 이제 애니포레 숙소 같은 것들이 나오고, 왼쪽으로는 발왕산 알파카 목장이 있고요. 우리 이제 발왕산 정상으로 계속 향하는데, 이쪽 애니포레는 등산하는 사람들은 그냥 입장이 안 되고, 발권을 해서 입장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상관없으니까. 자, 여기 이제 애니플에 여기 이제 뭐 양들도 있고 뭐 이런 안내도가 나와 있습니다. 발왕산 정상 이쪽을 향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채비를 하고 다시 출발하는데요. 이쪽에 이제 설원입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스키 타는 곳이 있고 엄홍길 코스로 이동합니다. 한참을 이렇게 눈길만 따라가야 돼요. 자, 눈길을 따라서 한참을 걸어옵니다. 자, 이제 발왕산 정상까지 4480m고, 아이젠을 끼고 출발했던 데가 이제 벌써 1015m 전이니까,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산길 따라 올라가는 곳이 나온다고 하니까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죠. 엄홍길코스 이거 발왕산 걷는 거에 대한 묘미는 이렇게 설원을 걷는 아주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자, 여기 쉼터가 있고 바로 엄홍길 등산로가 이제 나와요. 우리가 현 위치가 여기고 이제 엄홍길 쉼터에 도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쭉 따라서 올라가서, 자, 저기 천년주목 숲길 지나서 평창 평화봉까지 이동하도록 하고요. 자, 엄홍길 등산로 다시 따라갑니다. 안녕하세요. 그 코스 출발하면서 이렇게 좁은 외길을 계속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오르막길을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일단은 능선까지는 이렇게 타고 올라갈 것 같아요. 눈길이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확실히 발왕산은 겨울에 와야 된다는 게 맞네요.
아까 첫 번째 엄홍길 쉼터에서 출발해서 자, 이거 철쭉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의자 하나 있고, 자, 엄홍길 쉼터 쪽으로 계속해서 이동을 해야 돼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 철쭉 쉼터고, 엄홍길 쉼터 두 번째 쉼터로 좀 이동을 하고, 거기서부터 2.6km 정도 가면 천년주목 숲길이 나오는 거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한참 걸어오다 보면 이제 엄홍길 쉼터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따라서 저 위로 올라가 보죠.
이거 쓰고 있으면 괜찮아. 이쪽 손은 살아요. 살짝 더 있잖아. 아, 손을 써야 되니까.
엄홍길 쉼터를 지나서 쭉 평평한 길을 오다가 자, 이렇게 이제 오르막을 치게 됩니다. 계속 좁은 외길을 따라서 쭉 걷다가 오르막 타다가 쭉 걷다가 오르막 타다가 엄홍길 코스는 거의 이런 길입니다. 한 10여 분 오르막을 치네요. 자, 이제 발왕산 정상 이정표가 보이고, 오른쪽으로 천년주목 숲길이 있고, 우리 엄홍길 입구 쪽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왔다라는 느낌이에요. 자, 발왕산 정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상 가까이 걷다 보면 왼쪽을 돌아봤을 때 이렇게 풍력발전기가 돌아가는 모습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서야 좀 이렇게 탁 트인 곳을 좀 보게 되고, 자, 계속해서 눈길을 좀 걸어가 보죠.
이전 이정표에서 이제 쭉 따라 올라오다 보면 계속 오르막인데, 이제 끝에 자, 이렇게 울타리가 좀 있고, 약간 고바위를 좀 타면 아마도 거의 다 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이고, 경사가 좀 심하네요. 저기 태극기가 보이는데, 저기가 지금 평화봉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자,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주 작은 이정표로 평창 평화봉, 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아마도 저기가 정상이 아닌가 싶어요. 자, 가봅시다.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아마도 케이블카 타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자기야, 일로 와, 일로 와. 정상에서 해. 아니, 여기서 할게.
자, 아이고, 정상석 찍으려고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자, 이제 평화봉에서 여기는 이제 1458m고요. 케이블카까지 700m 이동하면 됩니다. 시간 관계상 저희들은 케이블카를 타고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오면 이렇게 데크길이 700m가 자, 케이블카 타는 곳까지 이동이 되어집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